배경과 인물을 한꺼번에 이 다 맞춰야 되니까 그게 어려워요. 하나만 여러분들은 주로 이제 캐릭터만 그리는 친구들이 많은데 그냥 허공에다가 그린답시고 그냥 막 그리거든요. 그냥 예쁘게만 그리는데 절대 그렇게 할 수 없어요. 내가 여러분들한테 이제 그림을 봐줄 때마다 에, 늘 밑에다가 그 십자선을 긋거나 이렇게 해서 봐주거든요. 에, 어차피 인물들은 다 땅바닥 위에 에, 에, 서 있으니까 날아다니지 않는 이상. 그래서 바닥면의 에, 그 눈높이, 또 몸이 발과 머리까지의 그 높이 차이 때문에 생기는 그 눈높이를 어떻게 맞출 것이냐, 또는 카메라가 있는 카메라의 그 시점과 또 모델 자체가 그 대상 자체가 숙였느냐, 고개를 들었느냐, 몸을 틀었느냐, 뭐 이런 거에 따라서 맞추기가 상당히 까다로워지는 경우도 많거든요. 배경도 마찬가지잖아요. 배경도 뭐 여러분들이 원하는 대로 배경의 건물들이 다 반듯하게만 서 있는 건 원래 아닌데 다들 너무 일차원적으로 반듯하게만 그려요. 근데 어떤 건물들은 약간 사거리가 있다 그러면 <laughs> 사거리 딱 맞춰가지고 집들이 다 이렇게 바르게만 이렇게 지어지진 않잖아요. 어, 길이 어떤 때는 약간 꺾어질 수도 있고 약간 또 올라 오르막길일 수도 있고 그렇잖아요. 그런 건물들이 다 약간씩 다 틀어지거나 눈높이가 달라지거나 이래야 되잖아요. 이제 그런 게 어려운 거죠. 그런 게. 예, 근데 너무들 그 정말 단순하게 너무 다 똑같은 컨텐츠만 계속 반복 재생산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많은 책들, 많은 유튜버 영상들, 유튜브 영상들이 계속 같은 얘기들을, 그래도 내가 뭐 바라보는 방식은 전혀 그 그리는 작법 자체가 효율적이지 않고 안 좋은 방식으로 계속 반복 재생산만 하고 있는 것 같고, 정말 장면을 위한, 그 작품을 위한 연기 연출, 장면 연출에 필요한 그런 이야기들은 거의 하고 있지 않아서. 자, 그래서 수지님이 지금 배경과 인물을 지금 같이 그리는 일러스트에 관심을 갖고 있다면 정말 폭넓게 많은 거를 배우셔야 돼요. 뭐 하나만 배운다고 되는 게 아니고 잠깐 배운다고 될 것도 아니고, 그것은 단순히 투시도법에 따라서 뭐 일 점, 이 점, 삼 점, 사 점을 외운다고 해서 되는 문제가 아니에요. 이건 반드시 연출에 대한 문제예요, 다. 예, 프로그램을 배우지 않는 이상 그냥 껍데기 모양만 잠깐 그냥 취미생처럼 캐릭터 예쁘게 하나 그리고 또 배경 어디 모사해가지고 하나 그리고 이런 건 가능하죠. 근데 모사를 하지 않고 이제 창작을 해야 되는 작가가 된다면 그건 다른 문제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나만의 어떤 감성으로 나만의 스타일로, 어, 배경을 그린다거나 캐릭터를 그린다고 하면 아유, <laughs> 기초가 정말 튼튼해야 되겠죠. 발상도 중요하죠, 그죠? 예. 어떻게 그 대상을 바라보고 해석해내고, 어, 새로운 세상을 어떻게 보면 이제 새롭게 바라보기, 그런 거 있잖아요. 없는 걸 만들어내기는 어렵지만 있는 것을 새롭게 보기예요. 그게 지금은 창작이고, 뭐 누군가는 지금은 이제 창작은 곧 편집이다, 에디팅이다 라고 이야기하는 사람도 있어요. 뭐 없는 것이 없으니까 새롭게 뭘 만들어낼 방법이 없으니 뭐 이제는 그냥 있는 것을 마치 어, 옷이 너무나 많이 생산되고 있고 정말 멋진 디자인들이 많으니 그러면 그것을 어떻게 잘, 에, 조화롭게 컨셉에 맞게 입을 것이냐에 대한 이제 코디네이터, 전문 코디네이터가 있잖아요. 바로 그런 거죠. 자기가 담당하고 있는 연예인이 오늘 어디를 갈 것이냐, 어느 프로그램에 에, 방송이 있, 있느냐에 따라서 그 장소나 그 컨셉에 따라서 coordination을 해야 하잖아요. 그게 쉽지 않거든요, 사실. 대중들의 눈높이도 맞춰야 되고 또 새롭게 시도도 해야 되고 그 컨셉에도 맞춰야 되고 뭐 이런 거예요. 예, 마찬가지죠, 우리도. 그래서 세상에 존재하지 않는 것을 만들어내기는 어렵지만 아, 무언가 똑같은 것도 다른 사람이 바라보는 시각과 전혀 다른 시각으로, 어, 세상을 좀 바라보면서 자기만의 이제 개성으로 그걸 표현할 수 있, 있느냐에 대한 거예요. 그러려면 기본이 튼튼해야 되겠죠. 특히, 아, 웹툰 같으면 이야기가 이제 더 강하죠, 웹툰은. 그래서 그림을 못 그리더라도 음, 이야기를 잘하는 사람, 그러니까 이야기꾼이에요. 나는 그렇게 생각해요. 웹툰 작가는 어, 일단 그림도 잘 그려야 되겠지만 그림을 잘 그리는 거 이전에 이야기를 잘 재밌게 해야 돼요. 자기만의 방식으로. 그건 뭐 어쩔 수 없어요. 작가니까. 카피를 하는 초상화가가 아니니까 당연히 자기만의 개성과 자기만의 이야기를 자기만의 세계관에서 풀어낼 수 있는 이야기꾼인 거죠. 이야기꾼. 그림을 못 그리지만 이야기를 잘하는 사람들이 진짜 나는 오히려 멋진 웹툰 작가라고 생각해요. 근데 그림은 정말 잘 그리는데 이야기를 못하는 사람들이 더 많거든요, 사실. 근데 이제 그림을 이제 곧잘 그린다고 하는 친구들이 그림을 좀 못 그린다라고 하는 그 몇몇의 유명한 작가들을 아, 자꾸 비난하는 그런 걸 가끔 봐요. 나는 그럴 자격이 없다라고 생각해요. 그림을 잘 그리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이야기를 어떻게 하면 어, 대중들에게 재미를 줄 수 있는 독특한 방식으로, 재밌는 방식으로 전달할 것이냐, 이야기를 어떻게 전달할 것이냐에 훨씬 더, 더 특화되어 있는 사람들이라서 그건 대단한 재능이라고 봐요. 뛰어난 사람들이 아무나 할 수 있는 건 아니라고 봐요. 그림을 예쁘게 그리는 건 아무나 할 수 있는데 이야기를 재밌게 하는 건 정말 어렵거든요. 그런데도 하물며 유명한 음, 정말 이야기를 재밌게 풀어가고 있는 그런 작가들을 보고 뭐 창피하다 뭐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이 있어요. 나는 그렇게 생각하면 안 된다고 봐요. 예, 오히려 그 사람이 더 창피하지 않을까? 머리카락 옷주름은 예쁘게 그리는데 자기 이야기를 할 줄 모르는 사람이 더 창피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좀 일러스트를 한다는 것 자체가 좀 어렵다. 그냥 이야기를 주고 거기에 맞는 일러스트를 그려달라 이런 것도 있겠죠. 뭐 예를 들어서 웹소설에 뭐 <laughs> 일러스트를 그래픽 노블 정도 수준으로 그려달라 이럴 수도 있고, 동화책을 주고 동화 일러스트를 그려달라고 할 수도 있고, 어, 게임의 그 세계관을 주고 게임 일러스트를 그려달라고 할 수도 있고, 얼마든지 있어요. 근데 이제 작가가 된다면 똑같이 예쁘게 그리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자기만의 독창적인 독특한 감성, 개성을 가지고 자기만의 이야기를 할 수 있는 그런 발상, 에, 그런 표현력, 에, 그리고 세상을 새롭게 바라보는 에, 시각, 이런 것들이 좀 어, 필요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대부분의 설명들은 다 그냥 인체를 잘 그려야 돼요. 뭐 <laughs> 배경을 잘 그려야 돼요. 투시도법을 꼭 공부해야 돼요. 해부학을 잘해야 돼요. 뭐 이렇게 얘기하는데 그거는 기본이고요. 뭐 투시도를 정확하게 맞추고 해부학을 정확하게 맞췄다 그래서 좋은 작품이 되는 건 아니거든요, 사실. 그 그림을 못 그려서 추상화를 하는 게 아니라 피카소처럼 그림을 너무 잘 그리니까 그 대상을 분해할 수 있는 정도의 시각을 가질 수 있다면, 있다면 그게 더 좋은 거죠. 그림을 못 그려서 그리다 보니까 큐비즘이 됐어, 이건 아니잖아. <laughs> 기본기도 열심히 충실히 좀 잘 다지면서 정작 내가 하고 싶은 이야기가 무엇인지 자기를 좀 음, 바라봤으면 좋겠다. 에, 손으로 그리는 테크닉에만 너무 집중하지 않고 에, 무엇을 이야기할 것이냐에 대한 이야기에 좀 더 고민을 좀 하시면 좋겠다.